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빠친코 좀 많이 들어왔는데 첫 번째 계정은 여러분들 빠친코 3000장에다가 15,000 FV예요. 15,000 FV 가지고 팩강 좀 해보고 그 다음 빠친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혼합 패키지 2가 5대5인가요? 선수 5대 저거 5니까 5대5니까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개꿀이다 이거. 야, 이 개꿀인데? 각성 없으신 분들은? 코파요? 코르도바다. 아니네? 어, 누구지? 하지야? 130 하지 100억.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어? 어? 아, 독일 비르츠? 아, 무시할라? 어? 괜찮은데? 야, 이 팩 괜찮은데? 이게 128부터 나오는 거잖아. 아이콘? 대한민국. 명보? 최진철? 김태영. 독일이요? 독일 RW. 도르트문트. 아데예미 131짜리요? 124억이다. 야, 이거 괜찮다. 야, 지금 팩강 괜찮은데? 일단 이거 마저 먹어볼게요. 개오바야 이거 진짜. 야, 갑자기 더 이상해졌어. 이게 맞아? 3000장으로 하나 먹었는데? 아, 물론 뭐 기초적인 보상이 좋으니까 한 850억 정도 먹었거든요 이걸로. 이런 거 싹 다 팔면 돈 좀 되겠는데요? 첫 번째 계정 깔끔했고, 자, 그 다음 계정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두 번째 계정 여러분들 23,000 FV고요. 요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겠습니다. 6,000장. 이렇게 해서 가면 이것도 좀 괜찮게 먹어봅세. 요대로만 해서 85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나쁘지 않게 나올 것 같은데. 빠세 토티. 자, 나이스다! 1500억인가요? 요케레스! 아우, 나이스! 요케레스 같으네. 야, 문단속 축하합니다. 2800억이야?
야, 3천억이야, 3천억. 야, 요즘은 얘들아 이거 팩강하다가 이거 나오면 대박이네. 야, 거의 뭐 로또네, 로또. 금액 표기되어 있는 애들만 보잖아. 5천억 먹었는데? 23,000 FV잖아. 야, 졸라 잘 먹었다 너. 야, 근데 금액이 너무 오르긴 했어, 그쵸? 야, 그리고 인기가 한순간에 이렇게 식네. 나는 랭에서 만났을 때 그렇게 막 임팩트가 세진 않았거든? 아, 3천억까지 거래가 됐었어. 와, 미쳤다. 지금 바로 안 팔면 무조건 손해인 선수 요케레스 빨리 파세요 여러분들. 먹으신 분들 운 좋게. 자, 21,000 FV입니다. 요거 가지고도 우리 오늘 또 7포 맛깔나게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가겠습니다. 빠친코 맞죠? 자, 6,000개니까 요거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미프로까지 좀 다셨고요. 토티 독일 잘 나온다. 무시알라 비르츠 131. 아, 아니구나. 비르츠랜다. 브란트. 자, 이러면 돈나룸마, 마르티네스, 홍명보까지 나왔습니다. 이러면 3241억 정도 드셨습니다. 잘 먹었죠. 요것도 충분히 잘 먹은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케레스가 아까처럼 좀 나와줬으면 더 대박이었을 텐데 조금 아쉽지만 요쯤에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계정으로 마지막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러분들 이거 계속 인증이 안 돼가지고 인증이 안 돼서 못했었는데 드디어 인증이 됐고요. 요거 이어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개주님이 여러분들 1년 만에 복귀하시는 거다. 작년 얼토티 때 접으셨다가 1년 만에 이번에 이제 2024 얼토티 때 접었다가 2025 얼토티 때 돌아오시는 우리 유저. TP가 여러분들 일단 3,800억 정도 있어요. 이 발락을 이거 왜 사고 있는 거야 지금? 개쓰레기입니다. 1조 5천억 정도 있습니다. 팀을 보면 팀이 좋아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얼토츠 때 저거는 그때 뭐 게임을 하셨던 건 아니고 좀 싸진 것들 있잖아. 그런 거 그냥 구매만 하시고 게임을 하시진 않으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토티 때 게임하다가 토츠 나왔을 때 잠깐 들어와서 뭐 기존에 있던 거 좀 팔고. 이걸 왜 산 거야? 아, 진짜 이런 건 너무 잘못된 판단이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봐요. 야, 조콜이 여러분들 136에서 멈췄어. 이것도 여러분들 승급 갑시다. 게임을 잘 몰라요. 게임을 잘 몰라서 그냥 접속했을 때 그냥 좀 싸고 괜찮아 보이는 거, 그냥 네임드들 그냥 싸 보이는 거, 그냥 싼데 좋아 보이는 거 막 산단 말이야. 여기서 바꿔야 되는 게 조콜 승급해야 되고, 시급한 게 여러분들 조콜, 로시츠키, 아놀드, 센터백 요 정도 바꿔야 되니까 26,000 FV 정도를 모아 오셨거든요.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빠친코 오늘 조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차피 뭐 좀 TP도 있잖아요. TP도 한 1조 5천억 정도 있으니까. 오, 쿠폰 좀 있네? 무조건 트신이지 그러면.
만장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마추어예요. 아직 아마추어기 때문에 요거를 좀 깔끔하게 12포를 좀 먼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깔끔. 야, 뭐야? 야, 바로 왔어 12포. 야, 이러면 너무 개꿀이지. 받아볼게요. 빠세 샷. 자, 토티. 아르헨티나. 와, 메시요? 야, 메시가 나오네? 야, 이러면 자카 두 개도 떴고, 오씨, 잘 먹었다 이거. 나 5041억 정도 먹었어요. 2만 FV 가지고 한 거니까 200배 넘게 먹었습니다. 야, 이러면 2조, 이거 싹 다 팔면 한 2조 되지 않칸? 이거 싹 팔면 2조 되거든요, 여러분들. 2조 TP 정도 되니까 이거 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이터널 아이콘을 얘를 승급을 먼저 해보자. 자, 조콜 승급입니다. 자, 140 조콜로 승급했어요. 승급했고, 이게 형님이 게임하시기엔 조금 더 편하겠다. 이걸로 가는 게 맞겠다. 수미 공미 보자. 난 개인적으로 레카 좀 추천하긴 하거든. 일단 잠깐 걸어놔 보고. 소크라도 괜찮은데, 그쵸? 그냥 이게 맞을 수도. 소크라랑 레이카르트 사성하는 게 맞을 수도. 수미에다가 이거 두고 육진까지도 한번 걸어놔 보고. 아니면 이거 130 지단 갈래요, 형님? 지단 가고 소크 사지 말고, 제가 봤을 때는 로시키 저거 판매하시는 게 낫거든요. 요케레스 아니면 그냥 뭐 클로제 같은 거 사도 낫배시지. 좋지. 카푸 사겠습니다. 카푸 사고. 야, 금액 엄청 떨궜다. 이거 안 사죠 님들아? 이러면 사질라나 모르겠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요케레스랑 네스타 사셨고, 요거 한번 넣어서 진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케레스를 진화를 좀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진화 한번 싹 가지고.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말도 안 되잖아. 아, 진짜 삼진풀개인데. 여기서 크게 한번 깔끔. 아, 야, 60% 나오면 주자. 나이스, 좋아. 자, 이제 5카인데. 나이스! 샤트베비! 아우, 오진 원트. 요것만 바꿔주면 돼. 근데 얘가 안 사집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오진이 안 사지네? 지금 오버롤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형님 이거 올려야 돼요. FV 현질을 일단 좀 하셔야 되거든요. 코인이 없어. 코인을 일단 좀 충전을 해야 돼요, 형님. 이거 현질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5만원짜리 하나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 코인 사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애들 전수해 주셔야 됩니다. 뭐 지놀라한테 있는 거 매기고 매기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로카텔리 구매되면은 로카텔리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너무 딱 좋을 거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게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로카텔리도 우리가 지금 1시간 이상 지금 걸어놨는데 아직은 안 사져서 조금 더 계속 상한 잡으시면서 구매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